야, 너 좋아하는 남자 있어 지금?
나 근데 요즘 약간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
어?
근데 중국 틱토커야.
중국 뭐라고?
중국 틱토커라고? 아, 너 멋있고 착하고 완전데 애 딸린 남자야.
42시간 남았네. <laughs> 야, 일단은 배고프다. 밥 먹고 싶다. 내 지인 중에 지금 캠을 키라고 하면 킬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아, 배고픈데 밥 먹고 싶은데. 같이 밥 먹을 사람 구해볼까 님들? 한번 전화 한번 해보자. 어! 잠시만, 있어. 있는 것 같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젠타야.
방송 중인 거 아니에요?
나 방송 중입니다, 젠타씨.
네.
밥 먹으실래요?
저 밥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밥 먹을 거죠?
네, 원래 이 시간에 밥 먹어요.
아, 야, 밥 먹자.
그래.
그래, 야, 나 근데 방캠이라도 킬 수 있니? 메뉴라도 볼 수 있게? 너 화장은 다 지웠을 거 아니야.
아니, 화장 해놓긴 했어.
아, 야, 밥 먹자!
아, 나 진짜 <laughs> 개어이없네.
아싸.
알았어.
아, 젠타씨, 저도 캠 띄워드리겠습니다. 젠타씨 캠도. <laughs> 정말 죄송한데 이거 보여줘도 괜찮은 거죠?
잠깐만요. 또 다시, 다시, 다시.
아, 보여줄게. 존나 웃기네. 자, 젠타씨 반갑습니다.
아니, <laughs> 이거 여러분들 이거 개구리 쓸까요?
아,
공룡 쓸까요?
웃기네.
상어 쓸까요? 토끼 쓸까요?
그 의미가 있어?
이거 의미 있죠?
공룡으로 가자, 공룡.
공룡?
아,
알겠어요. 그럼 공룡으로 갈아 쓰고 올게요. 꼬리 존나 웃긴데? <laughs> 많이 웃긴데 꼬리?
말이 웃긴데?
이게 제일 낫다. <laughs>
야, 그게 제일 낫다. 근데 귀엽다 그게.
그래.
야, 메뉴 설명해줘 빨리.
나 메뉴 오늘의 먹방은 이거는 뭐냐면 김치 삼겹살 구운 거고요. 전복죽인데요. 맛있어요.
어, 확인. 아, 이게 뭔데?
아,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기대가 됩니다.
내가 씨발 뭘 본 거지 방금? 왜? 그게 뭔데?
밥 먹기 전에 음식을 설명할 때 오늘의 먹방은 김치 죽 이렇게 하고 <laughs> 하면은 돼. 응.
오늘의 먹방은 제육볶음, 밥이랑 계란. 이렇게 하라고?
어어어어.
이거 하는 거 맞아 이렇게?
응. 그렇게 하고 박수 딱 치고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오케이.
응.
맛있게 드시죠 젠타씨.
네, 공파 씨도 맛있게 드세요.
오늘은 뭐 재밌는 소식 같은 거 없나요?
응. 오늘 재밌는 소식이요? 아, 제가 메일이 왔는데요, 공파님. 제가 어제 공파님 방송에서 롤 하겠다 했잖아요.
아, 롤 하겠다고? 맞아.
근데 메일 장문으로 와서 젠타님 롤은 다시 한번 재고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설마!
이러면서 젠타님이 롤 하면서 상처받고 어그로 끌리고 그럴 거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이런 식으로 <laughs> 저는 젠타님이 그렇게 하는 꼴 절대 못 볼 것 같아요. 젠타님 롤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이러면서 되게 장문으로 왔어요.
와, 근데 그것도 병이다 진짜.
병까지는 아닌데 너무 저를 좋아하는 거 아닌가. 저를 향한 사랑이 너무 커졌다.
근데 너가 약간 성격이 그런 거 보면은 되게 그런 느낌 들지 않아 너는? 나는 약간 그런 메일 받으면은 이 새끼 지가 보기 싫어가지고 존나 찡찡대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는 아, 내 팬이 나를 그만큼 사랑해준구나 그렇게 생각하잖아.
뭐? 응. 응. <laughs> 말만 들으면은.
어? 아니야?
그건 그런데 너무 착한 이미지 아니야 그러면?
아니 근데 그게 맞는데 님들? 나는 그런 메일 받으면 족같아가지고 바로 박제시켜 방송에다가. 님들 이런 게 찐따라는 거에 표본이에요 여러분.
아 진짜?
아시겠죠? 제발 이딴 거 쳐적지 마세요.
음.
바로 박제하거든 나는.
<laughs> 공파야, 저번에 첫사랑 썰 풀었잖아. 너 근데 모쏠인데 그러면 고백해 본 적 없어?
나 한 번도 고백해본 적 없어 살면서.
왜?
뭔가 이유가 있었다기보단 그냥 그만큼 좋아하는 사람을 못 만난 것 같은데 살면서?
지금은
아니 지금도 그래도 연애에 대한 그렇게 큰 흥미는 없어.
<unintelligible> 에이, 그래.
진짜야. 야, 너 좋아하는 남자 있어 지금?
나 근데 요즘 약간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
어?
근데 중국 틱토커야.
중국 뭐라고?
중국 틱토커라고? 이뤄질 수 없는 사람이야.
<laughs> 아니 씨발 왜?
아, 너 멋있고 착하고 완전 애 딸린 남자야. 나는 나중에 그 사람 같은 남편이 생겼으면 좋겠어.
그 사람이 틱톡에서 뭐 하는데 주로? 컨텐츠가 뭐야?
그냥 주부야. 근데 요리를 엄청 잘해. 딸내미 도시락을 싸주는데 헬로키티 같이 생겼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요리하는 남자.
응.
야, 컨텐츠가 뭐냐 했을 때 요리하는 사람이라 그래야지.
응.
씨발 유부남이야 밖에 얘기 안 하면 큰일 나잖아. 네 취향이 유부남인 건데. 진짜 미친놈인가? 그러면 그 사람이 이상형이다? 그냥 요리를 잘해서?
응. 응. 딸내미를 위해서 동화책을 써줘.
뭐 그냥 근데 내가 진짜 이거를 비하하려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딸을 위해서 동화책 쓰고 도시락 싸주고 하는 남자 백수 아니야?
어, 백수 맞는 몰라?
약간 그 전업주부구나 남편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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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거 내 꿈이긴 한데.
근데 공파 너는 일하고 있잖아.
그치, 바보같이.
응. 나 그 질문 해도 돼?
뭐?
너가 빨개 벗고 침대에 누웠어. 근데 왼쪽에는 엉덩구게 나오는 그 캐릭터 있잖아. 걔가 비누 주워줄래? 이러고 있고 오른쪽에는 진짜 이쁜 이상형의 여자가 있어. 그러면 어느 쪽으로 돌아 누울 거야?
어.
잘 생각해야 돼.
야, 이거 좀 세다. 와, 야, 잠시만. 아니야, 야, 근데 그러면은 그냥 여자 쪽으로 돌아보는 게 그나마 낫지 않아?
근데 그러면 너의
근데 만약에 반대로 내가 돌아 누웠어. 그러면 서로 비벼지는 것도 짜증날 것 같은.
응.
야, 씨발, 이게 밥 먹으면서 할 얘기냐?
<laughs> 미안해, 미안해.
어?
밥이나 먹자. 나 20살 때 이태원에 길 걸어갔는데 트랜스젠더 언니들이 나 엉덩이 만졌거든? 그래서 내가 뭐하는 년들이야 이러고 쫓아갔단 말이야.
어, 쫓아갔어?
응. 그랬더니 약간 자기들 따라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일부러 그렇게 만지고 다닌 거였나 봐. 그래서 약간 피리 부는 사람 마냥 좀 그 사람을 쫓아가는 여자 남자들이 있었어.
응.
그래서 쫓아가면은 그 앞에 무슨 클럽이 있는데 그 앞에서 자기들이 물건을 나눠주더라고.
어.
그래서 뭐지? 이러고 받았는데 콘돔인 거야.
응.
응. 그게 아직까지 있어서 시청자들한테 줬어.
<laughs> 응?
왜?
응?
어? 그냥 나눔으로?
응.
진짜 마음이 착해 진짜. 님들 젠타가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왜? 아니 왜?
얘가 진짜 이만큼 착해 얘가. 어? 순하고.
야리돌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제 팬들하고 이만큼 나누고 싶어하는 사람 세상에도 없어.
야리돌림.
진짜 진짜 너무 착해.
아니 시청자가 자기 주라 했어. 그럴 거면.
그래서 진짜 줬어?
진짜 줬어.
그 사람 뭐래?
자기도 쓸 일 없긴 한데 선물이니까 간직하겠대.
나는 근데 난 정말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네가 대단하다 생각해 나는.
응. 왜?
그럼 안 대단하겠네. 네가 하는 꼬라지를 봐. 시청자한테 콘돔 주, 아니 남한테 봐도 콘돔 주는 새끼가 당연히 대단하지. 그냥 대단한 것도 아니라 미친 거지. 대단히 미쳤다.
아니 나 근데 옛날이었어. 이게 옛날이면 한 2년 전? 그때 아무것도 몰랐을 때.
그렇구만.
지금은 안 그러지. 응.
야 근데 다음에 트랜스젠더 누나들이 막 만지고 그러면 따라가지 마. 그 누나도 힘 존나 세잖아. 그거 진짜 조심하라 그래서. 다른 건 모르겠고 여러분 진짜 트랜스젠더인 분들하고 맞짱 뜨면 안 된다 그랬어요.
<laughs>
너 진짜 싸움 존나 못해버려. 주먹 보여줘봐. 와 진짜 넌 진짜 깝치고 다니지 마라.
아니야 나 이렇게 원래 나 복싱 배운 적 있어.
복싱을 배웠는데 팔을 이렇게 든다고? 질럿인데? 어 그렇지 그렇지. 한번 쳐봐 한번 쳐봐. 한번 잽 잽.
<laughs> 이거 봐봐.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페이크를 준 다음에 페이크 스팍 이렇게 하라 했어.
어
왜 말이 없어?
근데 좀 잘 배우긴 했네. 근데 네가 아쉬운 게 있어 젠타야.
뭔데?
진짜 페이크 좋거든?
밥이나 먹어.
페이크 좋고 이거 딱 드릴 느낌으로 딱 꺾으면서 들어가는 거 좋아.
응. 응.
하지만 페이크 할 때는 이 딱 고개가 제일 중요한 거야. 어? 바로 훅! 훅! 팍! 씨발 이러면 바로 뒤진다고. 봤어? 야, 왜 웃냐? 왜 웃냐?
<laughs>
아니 정말 어이가 없네? 얘 왜 웃지 님들?
멋있어서 멋있어서.
야 이거 보여? 와 이걸 왜 웃어! 이거 미쳤나 진짜? 이걸 왜 웃어!
내가 더 무섭다 내 주먹.
야 이게 리얼이야 이게. 너 미국에서 길 걸어가다가 어떤 사람이 총 딱 꺼내면 넌 그거 보고 웃을 거야?
가슴이 웅장이다. 존나 비방구천이.
이건 거의 살인무기야.
이게 총이야? 이게 총이냐고?
이건 총급 살인무기야 내 거는. 어?
너가 총이면 나는 하늘을 뚫을 드릴이다.
이거 진짜 식칼이랑 같은 급이라니까. 너 조심해야 돼. 이런 거 보고 웃으면 안 돼. 아니지. 톡톡톡톡톡 그리고 팍 목젖 팍 치면 바로 죽는다 진짜. 어 방금 좋았어. 그 딱 목 친 거지 방금.
응.
복싱을.
그 여기를
어! 야 이거 내가 어제도 정확히 말했어. 이거 중간에 딱 세운 다음에 이걸로 목젖 딱 치지? 그 사람
아프다.
진짜.
어.
내가 항상 뒤처리하기 싫어가지고 애들하고 싸우고 나서 도망가서 그렇지, 만약에 그 남아가지고 경찰서까지 같이 갔었으면 한 100명까지 사망시키지 않았을까?
혹시 그거 알아, 공파야? 초딩 때 싸우는 거? 초딩 때 애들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로 이렇게 해서 막 이거 하는 거야.
몰라. 그렇게 애들 싸운다고?
그리고 보면 한 명 눈 감고 이러는 애 있잖아.
무조건 있지. 그거 국룰이지 초등학교 때는.
그러니까 응. 왜 말이 없지?
내가 봤을 때 젠타 너는 족밥이야. 역시 방송 천재 아니야 이 정도면 님들?
공파야 너 밥 다 먹은 거 아니니?
나 다 먹었는데 넌 다 먹었니?
응.
그럼 너 이제 가.
수수 어린이 친구들 잘 자고 안녕. 수수 친구들 안녕. 다들 좋은 하루 보내렴. <laughs>
얘 진짜 어떡하죠 님들. 얘 진짜 개찐따 같은데. 큰일 났네. 진짜 왜 저러는 걸까요? 나는 약간 젠타가 친구가 많아졌으면 좋겠어. 얘 재밌네. 야, 같이 밥 먹는 거 재밌다. 다음 누구랑 같이 먹을까? 만약에 젠타 또 <laughs> 밥 먹는다 그러면 같이 먹어달라 그래야지.